가만히 있으니까 이만 까불고들 있어 이 새끼. 가만히 있으니까 이만 까불고들 있어 이 새끼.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편안하게 영면하게 좀.
원로 배우 오현경이 뇌출혈로 쓰러져 투병 중 돌연 사망의 영면에 들었습니다. 고인은 지난해 8월 뇌출혈로 쓰러진 뒤 요양병원에서 투병 생활을 해왔습니다. 빈소에는 수많은 동료 배우들이 방문해 찾아와 추모했습니다. 영화 파묘의 주인공 최민식도 빈소를 찾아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최민식은 고인과 같은 작품을 한 적은 없지만 연극인 출신이라는 공감대가 있었습니다. 최근 파묘 1000만 돌파를 앞두고 무대 인사를 돌며 바빴지만 장례식에는 빠질 수 없었습니다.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장례명예위원장으로 빈소를 찾아 조문했습니다. 강부자, 김갑수, 김혜자, 박근형, 박정자, 손숙, 신구, 오달수 등 260여 명에 달하는 동료 및 후배 배우들이 애도를 표했습니다. 강부자와 김혜자는 빈소를 찾아 고인을 애도했습니다. 김갑수도 빈소를 찾아 딸 오지혜 씨의 손을 잡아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박근형도 오현경의 별세를 믿을 수 없다며 슬퍼했습니다. 손숙과 신구는 말없이 영정 앞에 앉아 한참이나 슬퍼했습니다. 영화배우 오달수는 대선배 연극배우 오현경의 부고에 안타까워했습니다. 오달수는 무명 연극배우 시절 자신을 잘 챙겨준 선배의 영정 앞에서 오열했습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 윤소정은 방송에 나와 남편이 극에서의 이미지와는 다르게 깐깐하고 잔소리가 많은 편이라고 했습니다. 연극과 옷가게를 병행하지 마라 는 오현경의 참견으로 인해 잘 되던 의상샵도 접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부인 윤소정은 한 토크쇼에 출연해 오현경이 꽤나 애처가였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원래 유쾌한 성격이며 학창시절 이런저런 짓궂은 장난도 많이 쳤습니다. 연세대 재학 시절 불과 1학년인데도 응원단장을 맡을 정도로 활달한 성격이었습니다. 이미 고등학교, 대학교 때부터 연기자 및 엔터테이너로서의 끼를 드러냈습니다. 오현경은 배우가 왜 상업적인 광고에 출연하냐며 거액의 광고도 거절했었습니다. 생전 광고를 거부했지만 연극과 드라마에는 활발히 출연했습니다. 고인의 대표작은 TV 손자병법에서의 만년과장 이장수 역입니다. 1987년부터 1993년까지 6년간 방송된 이 드라마에서 부장 승진에 실패하는 만년과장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습니다. 만년과장이던 이장수가 부장을 거쳐 마지막 회에 이사가 되면서 끝나는 스토리라 실질적인 주인공이었습니다. 상관에게 혼나고 부하 직원에게 무시당하는 중간관리직의 애환을 잘 살렸습니다. TV 손자병법에서 까불고 있어 라는 대사는 유행어가 되기도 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니까 이말 까불고들 있어, 이 새끼. 가만히 있으니까 이말 까불고들 있어, 이 새끼.
만년과장이 가만히 있으니까 까불고 있어 라며 화내던 장면은 드라마의 대표적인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1994년 식도암 수술을 받고 2007년에는 위암으로 수술받으며 TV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러나 연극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았고 투병 중에도 무대에 계속 올랐습니다. 뇌출혈로 쓰러지기 직전까지도 연극 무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고인은 지난해 5월 연세 극예술 연구회가 올린 합동 공연 한여름밤의 꿈에 출연했습니다. 이 작품은 오현경의 유작이 됐습니다. 고인은 2017년 6월에 부인 윤소정과 사별했습니다. 8살 연하인 아내는 건강했는데 갑자기 폐렴이 패혈증으로 변하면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오현경도 2023년 8월에 뇌졸중으로 쓰러져 투병해왔습니다. 2024년 3월 1일 경기도 김포시의 한 요양원에서 향년 87세로 사망했습니다. 장례식은 연극인장으로 치러졌고 영결식은 3월 5일 오전 9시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 야외극장에서 진행됐습니다.
나도 곧 갈 거니까 우리 가서 다시 한번 같이 만나서.
고등학교 선배이자 동료 배우였던 이순재가 영결식에서 추도사를 밝혔습니다. 이순재는 먼저 떠난 동료들의 이름을 말하며 그들과 만나게 됐다고 추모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도 곧 갈 거니까 우리 다시 한번 만나자며 울먹였습니다. 원로 배우 이순재가 울먹이며 나도 곧 간다고 하자 모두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